다윗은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지은 시가 시편 25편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내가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를 앙망하는 자, 주를 앙모하는 자가 되고 사슴이 시냇물을 찾음 갈급함과 같은 갈급함이 있을 때에 하나님 여호와를 앙망하며 우러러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그렇습니다. 인생길에 때로는 좋은 일도 있지만 수치를 당할 때도 있고 패배를 당할 때도 있고 이런저런 일들을 겪으면서 마음에 상처받은 때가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세상에 주는 기쁨과 소망이 아닌 오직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그거의 샘을 얻을 때에 우리의 삶이 더욱더 복된 삶으로 변화해 갈 줄로 믿습니다. 이제 1절로부터 7절까지의 내용 가운데 두 번째 간구의 기도가 나오는데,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의 도를 보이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삶의 모든 것들을 아시고 나의 삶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 우리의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말씀하신 것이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친다고 하는 말의 의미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삶의 자리 속에 걸어가는 걸음걸음마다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구체적인 생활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휘어지지 않고 똑바로 목표를 향해 갈 수 있고 우리의 삶의 걸음걸이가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올바른 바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내가 있는 모든 짐들이 무거운 고역과 같은 것이 아니라 마땅히 짊어져야 할 사명이며, 그 짐을 감사함으로 지고 갈 때에 그 모든 짐들이 십자가 앞에서 풀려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들이 무거운 짐을 졌다고 한다면 십자가 앞에 모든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우리의 무거운 모든 짐들이 풀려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요, 형통의 복이 가장 큰 우리가 아킬레스건임을 잊지 마십시오. 형통할 때, 잘 될 때에 이 시험이 더 큰 시험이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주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자의 삶, 날마다의 삶 가운데 주님의 삶이 나의 삶이 되고 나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소망하는 믿음의 삶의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고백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